자, 이제 삼선해물 떡볶이를 해볼 건데요. 떡볶이는 기존에 이제 얼큰국물 떡볶이 끓이는 동영상이 있으니까 그걸 참조해서 일단 미리 조리를 올려 놓으시고요. 그 다음에 삼선해물은 똑같습니다. 먼저 이제 고추기름을 한 국자 부어 놓으시고, 자, 떡볶이는 야채 포션이 안 들어가고요. 떡볶이는 양배추를 넣어서 좀 달달한 맛을 좀 올려주기 때문에, 자, 일단 고추기름 두르고 지금 해물을 이제 포션해 놓은 걸 하나 먼저 올리시고, 해물 떡볶이에서 사용하는 이 해물에는 야채를 집어넣습니다. 고요. 보통 야채 포션 한 통 정도 해당되는 이제 그런 양을 넣어주시면 되고, 이제 조리를 시작합니다. 마찬가지로 1분 정도 이제 그러면 이제 그때 이제 조리를 합니다. 자, 웍질은 고추기름이 이제 다 타서 이제 불이 안 날 때까지 이제 하시면 되는데요. 삼선해물 떡볶이에 사용되는 해물은 조금 더 볶으셔도 됩니다. 왜냐면 요것들은 떡볶이 국물하고 이제 같이 어우러지기 때문에 약간 이제 오버쿡되게 조금 이제 더 좀 바짝 좀 이제 볶아주시고, 여기에 삼선해물 소스. 삼선해물 소스는 항상 흔들어서 사용하셔야 돼요. 흔들어서 약간 간만 밴다는 기호로 한 정도만 넣으시고 이제 볶아주시면 양념이 이제 좀 고루고루 배게끔 웍질만 조금 해주시고 불을 끄시면 됩니다. 자, 그럼 이제 이렇게 된 거를 떡볶이가 <laughs> 조리되어 있는 위에다가 이렇게 부어주시면 완성입니다.